안녕하세요. 제가 전번에 한국어 능력 시험 사 급에 합격했다는 영상을 올렸는데 이 사진을 보시다시피 한국어 능력 시험 칸만을 보시면 일 급이 제일 쉽고 육 급이 제일 어려운 급입니다. 그리고 이건 한국어 능력 시험의 경우의 이야기입니다. 그리고 제가 이번 보고 싶은 한국어 시험은 한글 검정입니다. 그리고 한국어 검정은 오 급이 제일 쉽고 일 급이 제일 어려운 급입니다. 그리고 저는 전번에 준 이 급에 합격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번 이 급을 볼 겁니다. 그래서 오늘은 한국어 능력 시험이 아닌 한글 검정을 신청합니다. 이천이십오 년 가을 제육십사 회 한글 능력 검정시험 원서를 하겠습니다. 여기에 제 개인정보가 적혀 있습니다. 여기서 어디서 볼지에 선택을 하고요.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. 여기는 감춥니다. 그리고 여기가 어떤 급을 볼지의 선택입니다. 저는 이 급을 보겠습니다. 칠천 엔 걸립니다. 아래에 있는 건 두 가지의 급을 같은 날에 볼 경우에 칸입니다. 일 급이랑 이 급을 같이 볼 경우, 이 급이랑 준 이 급을 볼 경우, 준 이 급이랑 삼 급을 볼 경우, 삼 급이랑 사 급을 같이 볼 경우, 사 급이랑 오 급을 같이 볼 경우입니다. 그리고 저는 이번은 이 급만을 보겠습니다. 그리고 이 화면인데 이 한글 검정에서는 제일 어려운 급인 일 급의 일 차 시험에 합격한 사람만 이 차 시험에서 면접이 있고요. 일본에서는 도쿄, 오사카, 후쿠오카에서만 면접 회장이 있어서 시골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이 세 가지의 지역에서 선택해야 합니다. 자신이 살고 있는 제일 가까운 도시를 선택해야 하는데 이번엔 이 급을 볼 거니까 저에게는 상관없습니다. 그리고 여기서 어떤 방법으로 돈을 낼지의 화면입니다. 이번은 신용카드로 지불합니다. 그리고 이 화면에 왔으니까 이 버튼, 이 내용으로 신청한다를 누릅니다. 그러면 신용카드 결제 화면이 나옵니다. 여기에 결제 금액 칠천이백오십 엔을 지불합니다. 이번 시험은 제 한국어 공부 motivation을 올리기 위해서도 볼 겁니다. 지불 수속이 완료됐습니다라는 화면이 나왔습니다. 마이 페이지에 갑니다. 지금 제가 틀렸어요. 주소를 쓰는 칸이 있었는데 원래 집에 주소를 써버렸어요. 그런데 여기 지금 살고 있는 곳은 제가 쓴 주소가 아니고요. 그래서 수험표가 도착하는데 원래 집에 도착해버려요. 그런데 아무튼 이번 한글 검정 신청을 했습니다. 그럼 아마 엽서가 올 겁니다. 그때까지 기다리겠습니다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예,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인생에서 두 번째 한국어 아니다, 한글 검정을 보겠다는 영상이었습니다. 마지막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성현이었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